다사다난했던 2021년이 지나가고 2022년 임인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새해를 맞으셨나요? 저희의 특별한 새해 맞이 방법을 소개합니다. 연하장이란 새해를 축하하는 내용을 담은 간단한 편지로 요즘은 문자나 SNS 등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보내고는 합니다. 저희는 연하장을 쓰기 위해 중구의 한 스튜디오에 모였습니다. 연하장을 만드는 저희는 김예진,
김남조입니다. 먼저 호랑이 기운을 선물한다는 의미의 연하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연필이나 연한색 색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펀칭기를 이용하여 끈이 들어갈 구멍을 뚫어주세요. 허전한 부분은 스티커 등을 이용하여 채워주세요.
구멍이 송송 나있는 귀여운 연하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펀칭기로 종이 테두리에 구멍을 내주세요. 연필이나 연한색 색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포인트가 되는 스마일 그림을 그려주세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하여 나만의 연하장을 만들어 보세요. 연하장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내용입니다. 새해를 축하하는 말과 더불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중구의 한 셀프 스튜디오입니다. 셀프 사진관으로도 불리는 이곳에서는 사진사가 아닌 손님이 직접 사진을 찍습니다. 저희는 새해, 새로운 나이를 맞이한 모습을 사진에 담아 간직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촬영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예약 시간 10분 전에 와서 대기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비치된 화장대에서 매무새를 점검하며 촬영 준비 시간을 가졌습니다. 촬영 시간은 총 30분으로 카메라에 연결된 리모컨을 누르면 플래시가 터지면서 촬영이 됩니다. 모니터를 통해서 촬영본을 곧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연속으로 빠르게 누르면 플래시가 터지지 않으므로 시차를 두고 눌러주세요. 촬영 전에 사진 구도와 포즈를 최대한 많이 찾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비치된 의자와 소품을 이용해서 더욱 특별한 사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같은 포즈라도 위치를 바꿔 찍으면 또 다른 분위기를 냅니다. 셀프 스튜디오 촬영은 인화한 사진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본 사진과 타임랩스 영상을 이메일로 받은 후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해서 사진 번호를 전달합니다.
오늘 소개한 새해 맞이 방법처럼 특별한 일들로 가득 채워질 당신의 새해를 축하하고 응원합니다.